이번 시간에는 정사영에 대해서 알아보죠. 정사영은 평면 알파가 있고 이 평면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가 있을 때 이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 P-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P-라는 점을 점 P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점 하나에 대해서는 그냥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을 이 점 P의 정사영이다 라고 부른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직선은 어떻게 되느냐? 직선은 수많은 점들로 이루어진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직선 위에 모든 점들에 대해서 그 정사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요 점에 대해서 또 이렇게 정사영을 구하면 요 점이 될 거고, 요 점에 대해서 정사영을 구해보면 요 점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이 직선 위에 모든 점들에 대한 정사영을 평면 알파 위에 다다다다닥 찍는 거지. 그래서 그것들이 또 하나 쭉 연결이 되면서 또 다른 하나의 직선을 만들게 되는데, 바로 이 평면 알파 위에 요 점들의 정사영들이 모여서 만드는 요 직선을 이 직선의 정사영이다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점에 대한 정사영만 알고 있으면 직선에 대한 정사영이 뭔지는 한 번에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도형에 대한 정사영은 어떻게 되느냐? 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이 뭐 여기선 지금 삼각형을 예로 들고 있지만 삼각형이 되었든 사각형이 되었든 원이 되었든 관계없이 요 도형도요, 수많은 점들이 탕탕탕탕탕탕 찍혀서 만들어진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도형 위에 어떤 점에 대해서 요 놈의 정사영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사영들을 다 모아놓으면 이 알파 위에 또 다른 도형 하나가 생길 텐데, 이 생겨난 새로운 도형을 요 원래 도형에 대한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점이 됐던 직선이 되었든 혹은 선분이 되었든 혹은 도형이 되었든 관계없이 이 점의 정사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만 알면 그거로부터 직선이나 선분의 정사영 혹은 도형의 정사영이 뭐 뭐를 의미하는지 전부 알아낼 수 있게 됩니다. 됐지? 그래서 정사영 자체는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요. 다만 여기 밑에 보시면 직선과 평면이 수직이면 직선의 평면 위로의 정사영은 한 점이 된다 그랬는데, 예를 들면 직선이 이렇게 생겼어. 이 평면과 어떻게 만드냐 하면 수직이 되게 이렇게 생겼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 점의 정사영도 여기가 되겠죠? 이 점의 정사영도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평면 알파로의 정사영을 구해봤자 요 직선과 평면의 교점 하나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점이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이 만약에 요 직선이 평면 알파와 수직이 아니면 당연히 그 정사영도 직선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직선이 그냥 뭐 알파와 안 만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직선이 알파와 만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계속되는 걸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직선이 이렇게 계속되는데 결국은 뭐 요 위에서 수선을 내리면 요 길로 떨어질 거고요. 여기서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고요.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도 수선을 내리면 이제 거꾸로 이런 방향으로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지? 이 점에서도 수선을 내리면 뭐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떨어질 테니까 요 점들을 이렇게 평면 알파 위에서 모아놓으면 요러한 직선이 생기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선이 알파와 수직이 아니면 그 정사영도 직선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각형이 평면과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떤 그 평면과 수직을 이루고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다시 도형이 생겼지만 예를 들어 이 삼각형이 요 밑에다 한번 그려볼까요? 평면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딱 직각으로 평면과 이렇게 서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평면 알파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붕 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에 뭐 요 점에서의 정사영을 구해봤자 요 놈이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 뭐 여기서의 정사영을 구해봤자 요 놈이 될 거고요. 뭐 여기서의 정사영을 구해봤자 요 놈이 될 테니까 결국 얘네들을 모아놓으면 요 평면 위에서 이렇게 직선 하나가 그려진다. 언제? 이 도형이 이 평면 알파의 수직으로 이렇게 서 있을 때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굳이 이걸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상황을 보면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practice 문제 보시죠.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선분 씨이에, 씨이가 어딥니까? 여기 있습니다. 요거 씨이면 요거네요. 요거. 요놈의 평면 씨지에이치, 씨지에이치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직선에 대한 정사영을 구할 때는요, 결국 이 씨이가 평면 씨지에이치디의 오른쪽 옆면과 수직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걸 알죠. 그러면 그 정사영이 직선이 될 텐데 직선은 서로 다른 두 점만 있으면은 직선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두 점, 요 C점의 정사영은 그냥 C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 C점이 평면 씨지에이치디와의 교점이니까. 그 다음에 이 E점의 정사영은 요 E점을 요렇게 정사영을 내려버리면 H점이 될 테니까 결국 이 평면 씨지에이치디 위로의 정사영은 바로 씨에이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직선이든 선분이든 간에 선분 같은 경우에는 선분의 양 끝점의 정사영을 구해서 그 두 정사영이 되는 두 점을 연결하면 되고요. 직선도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점을 구해서 그거 두 개를 연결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 선분 비디 여기네요. 그죠? 선분 비디에 에이비에프이, 에이비에프이니까 왼쪽 옆면이 될 겁니다. 그치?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얘도. 자, 이 B점은 자기 자신이 에이비에프이로의 정사영이 될 거고요. D점의 정사영은 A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뭐가 되냐 하면 요 두 점을 연결한 선분 에이비가 선분 비디의 평면 비에프이에이 위로의 정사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삼각형 비지디라고 그랬어요. 삼각형 비지디는 어디냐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있네요. 얘를 이에프지에이치로 정사영을 시킨다라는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다각형의 경우에는요, 꼭지점들의 정사영을 구해서 그것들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G는 자기 자신이 이 밑바닥으로의 정사영과 일치하고요. B의 정사영은 누구냐 하면 당연히 이렇게 내린 F가 되겠죠? 그 다음에 D의 정사영은 여기서 이렇게 내린 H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F와 G와 H를 꼭지점으로 하는 요러한 다각형, 즉 삼각형이 바로 요 비지디라는 삼각형의 밑면에 대한 정사영, 밑면으로 위로의 정사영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정사영의 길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직선 L과 평면 알파가 한 점에서 만나고, 자, 직선 L과 평면 알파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건 이 두 개가 평행하지 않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 수직이 아닐 때, 즉 평행하지도 않고 수직도 아닐 때 직선 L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 L-는 당연히 직선이 될 테고요. 그죠? 이 직선 L이 이 그 뭐야 이 정사영 L-와 직선 L이 이루는 각을 직선 L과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이다 라고 합니다. 즉 예를 들면 여기 직선 L이 있는 거야. 얘가 직선이니까 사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도 쭉 연결이 이렇게 될 텐데 얘의 정사영도 사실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쵸? 그런데 어찌 되었든 이 L에 대한 정사영이 L-잖아. 그러면 이 두 직선 L과 L-가 이루고 있는 각이 있겠죠? 그 각 중에 이렇게 직선과 직선은 두 개의 각을 만듭니다. 그 중에 예각인 놈을 직선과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이라고 했는데 요때 요 L과 L의 정사영인 L-가 이루는 요 각을 직선 L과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네, 이해됐죠? 그래서 정사영을 배우고 나면 직선과 평면 알파가 이루고 있는 각에 대해서도 우리가 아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됐지? 그래서 만약에 이 L이 어떻게 된다면, L이 평면 알파에 평행해진다면, 아, 평행하게 된다면 L의 정사영이라는 건 그냥 L을 쭉 평행 이동해서 알파 위에 놓이게 만드는 거니까 그때 이 L과 L 다시는 완벽하게 겹쳐지겠죠? 그러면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은 영 도가 될 거고요. 따라서 이 평행할 때, 즉 L과 알파가 평행할 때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 역시 영 도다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선분 에이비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을 선분 A B 라고 한다면 직선 에이비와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이 A B 의 길이가 바로 에이비 선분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놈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런가 한번 살펴보면요. 정사영이라는 것은 선분 에이비니까 A에 대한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 즉 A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B점에 대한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 즉 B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 A-와 B-를 연결한 요 놈이 정사영이 되는데 이놈은요, 이걸 그냥 A를, A, 선분 에이비를 그대로 요 방향으로 뭐 한 거야? 평행 이동을 시킨 거죠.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이 A가 평면 알파와 만날 때가 생길 텐데 그 만나는 점이 A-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 있던 놈이 음? 요런 방향으로의 평행 이동을 통해서 요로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지? 따라서 평행 이동을 했으니까 요 두 직선이죠. 두 선분이죠. 요 에이비와 A B 요 놈이 이루고 있는 각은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얘가 평면 알파와 이루고 있는 각이 세타라면 요 놈과 요 평행 이동한 선분과 요 빨간색 정사영이 만드는 각도 세타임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러면 간단합니다. 요게 직각삼각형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코사인 세타라는 놈이 결국은 요 길이 분의 요 길인데 요 길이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랑 똑같으니까 에이비의 길이 분의 A B 의 길이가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A B 의 길이는 당연히 에이비를 양변에 곱해주면 에이비 코사인 세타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정사영의 길이라는 것은 원래 선분의 길이에다가 이 선분이 밑바닥 알파, 그러니까 평면 알파와 이루고 있는 각에 코사인을 곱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practice 문제 볼까요? 선분 에이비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을 A B 라고 하고 직선 에이비가 평면 알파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너무 쉽죠? 이때 A B 의 길이라는 것은, 그죠? 여기서 A B 선분의 길이는 결국 에이비 선분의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것을 방금 전에 배웠습니다. 따라서 얘는 팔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해서 그 길이는 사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A B가 이 루트 이인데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으면 요, 요 식에서 보면요. 요 식에서 보면 결국 에이비의 길이라는 놈은 코사인 세타 분의 누가 되는 거야? 바로 선분 A B 의 길이랑 똑같다 지는 거죠. 근데 요게 이 루트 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밑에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니까 요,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서 결국 이놈도 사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됐지? 그 다음에 요 놈은 결국 코사인 세타라는 놈은 아까 봤잖아요. 에이비 선분의 길이 분의 A B 선분의 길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십분의 오 루트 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약분하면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거니까 예각 중에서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 되는 놈을 찾는다면 예, 뭐가 되는 거야? 세타는 몇 도? 삼십 도, 즉 육분의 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 정사영이 뭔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 그 정사영을 이용해서 직선과 평면이 이루고 있는 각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선분의 정사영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으니까요. 요 세 가지, 정사영이 뭔지, 그다음 직선과 평면이 이루고 있는 각을 어떤 식으로 구해내는지, 그 다음에 선분에 대한 정사영의 길이를 어떻게 구해내는지, 그 세 가지는 반드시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